안녕하세요, 살림몬스터입니다. 오늘은 주방 제품부터 일상생활에서 아주 유용한 다이소 제품들 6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길이 조절이 가능한 정리함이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다이소 꿀템 6가지 만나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 스테인레스 싱크대 배수망. 일반 가정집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배수망은 각진 형태로 모서리 부분에 음식물이 잘 끼고 세척하기도 쉽지 않은데요. 그렇다고 둥근 모양의 스텐 배수망을 사려 하면 이렇게나 비싼데요. 이제는 다이소 꿀템 스테인레스 배수망 사용해보세요. 2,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스텐 304 재질로 부식에 강하고 곡선형 구조로 되어 있어 모서리에 음식물이 끼지 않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높이 5cm, 지름은 13.5cm로 배수구 직경이 14에서 15cm면 사용이 가능하고 곡선형이다 보니 세척할 때 힘을 들이지 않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촘촘한 배수구멍 사이로 음식물 끼임이 적어 이렇게 탁 쳐주기만 하면 손쉽게 음식물을 제거할 수 있어서 너무 위생적입니다. 마감도 부드러워서 고무장갑이 찢어지거나 손이 다칠 위험도 없답니다. 저렴하고 실용적인 배수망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길이 조절 정리함. 서랍 내부에 물건들을 정리할 때 쓰이는 정리함. 정리함마다 길이가 달라서 서랍장 내부 공간을 낭비하곤 하는데요. 이제는 다이소 꿀템 공간 낭비 없는 길이 조절 정리함 사용해보세요. 길이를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는 활용성 높은 정리함입니다. 전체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잡아서 당겨주기만 하면 최대 23.5cm의 길이까지 손쉽게 길이를 조절하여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은 사용하고자 하는 길이에 맞게 고정이 될 수 있도록 홈들이 파여져 있어 자유자재로 길이를 조절하여 고정할 수 있어서 어떠한 공간이든 길이를 맞출 수 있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서랍장 안에도 이런 정리함 때문에 공간을 낭비하곤 했는데 길이 조절 정리함을 사용한 뒤로는 제품을 넣고 크기에 맞게 조절이 되니 공간을 낭비하지 않고 더욱 넓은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작은 정리함이지만 최대로 펼쳤을 때는 수저가 알맞게 들어가서 수저통으로 사용해도 좋겠네요. 다양한 사이즈로 판매되고 있으니 한번 구매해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접이식 거치대. 휴대폰과 태블릿을 사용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접이식 거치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000원에 아주 저렴한 제품으로 집이나 직장에서 하나씩 두고 사용하기 좋은 제품으로 거치대를 펼쳐주기만 하면 길이가 늘어나고 높이를 고정할 수 있는 지지대가 있어서 거치대 받침 부분에 있는 홈에 맞춰서 각도를 조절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치대를 핸드폰과 태블릿에 사용해보세요. 안쪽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고 최대 10인치 사이즈의 태블릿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을 마친 후에는 다시 접어서 공간 차지 없이 보관할 수 있으니 집이나 직장에 하나씩 두고 사용하면 좋겠네요. 네 번째, 미니 식기 건조대. 식기 건조대에 많은 접시와 그릇들로 인해서 컵을 놓을 데가 없어 이렇게 쌓아둔 적 있지 않으신가요? 이제는 다이소 꿀템 미니 식기 건조대 사용해보세요. 말 그대로 미니 사이즈로 소량의 물건을 올려 간편하게 건조시킬 수 있는 제품입니다. 식기 건조대와 받침대가 한 세트로 분리형 구조로 세척하기도 편리하고 물이 쉽게 빠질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물이 고이지 않고 배출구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량의 설거지를 하고 미니 건조대를 사용해보세요. 컵이나 그릇들을 올려두기에 사이즈도 적당하고 텀블러를 건조시키기에도 아주 안성탕면, 아니 안성맞춤입니다. 사이즈가 작은 건조대를 찾고 있으시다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냉장고 정리 바구니. 배달음식 시켜 먹고 난 뒤 생기는 각종 소스들 보관하기에 널브러져 보이고 깔끔하게 정리가 안 되는데요. 이제는 다이소 꿀템 길이 조절 냉장고 정리함 사용해보세요. 전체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정리함 윗부분에는 두 개의 거치대가 있어 냉장고 선반에 끼워 서랍형으로 쓸 수 있어 아주 편리하고 쉽게 미끄러지지 않도록 미끄럼 방지 처리도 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리함은 최소 21cm부터 최대 28cm까지 늘어나 내용물의 부피에 따라 길이를 늘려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냉장고 선반에 끼워 사용해보세요. 배달음식을 시켜 먹고 남은 소스들을 넣어 보관하기 깔끔하고 작은 부피의 소스들이나 세워서 보관하기 어려운 소스들을 넣어 사용하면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또한 냉장고 공간을 보다 더 넓게 사용할 수 있으니 고민이시라면 하나 구매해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야채 탈수기. 집에서 상추나 깻잎 등 쌈채소 드실 때 이렇게 씻고 털어먹곤 하시잖아요. 손으로 털면 물기가 완전히 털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곳저곳 물기가 튀는 게 신경 쓰이시지 않으셨나요? 이제는 다이소 꿀템 야채 세척 탈수기 사용해보세요. 손잡이가 달린 뚜껑과 채반이 한 세트로 손잡이를 간편하게 돌려 탈수뿐만 아니라 세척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탈수는 통돌이와 같이 동일한 방법으로 채반이 회전하여 물기를 날려 탈수가 되어지고 아래에 남은 물기는 버려주기만 하면 끝! 다른 브랜드의 탈수기 같은 경우에는 힘이 많이 들어가거나 크기가 작아 만족하지 못하였는데 다이소 야채 탈수기 같은 경우에는 다른 제품에 비해 크기도 크고 탈수기를 돌릴 때도 큰 힘이 들어가지 않아서 정말 좋더라고요. 야채를 많이 드시는 분들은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